반갑습니다. 투자의 창원고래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인데요. 대표적인 원전 관련주이기 때문에 원전 이슈가 있을 때 가장 먼저 체크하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죠. 그렇지만 원전 이슈에 머물지가 않죠. 특히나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바로 이 에스엠알이거든요. 소형 모듈 원자로인데 원, 대형 원전보다 훨씬 안전하고 또 만들기도 쉽고 또 효용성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각국이 이 에스엠알을 개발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가장 선도적인 기업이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 정부도 적극적으로 지금 의지를 가지고 정책적으로 지원을 많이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차세대 원전 만들기 위해서 원안위에서 내년에 에스엠알 안전정책에 이제 박차를 가할 거다, 그렇게 나왔죠. 그 정책적으로 어, 지원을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제도가 정비가 돼야 또 활발하게 개발할 수가 있거든요. 정부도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 대형 원전뿐만 아니라 이 에스엠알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가 큰 폭으로 성장하게 해가게 될 거예요. 절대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슈들은 잘 대응해서 큰 수익을 좀 챙겨보도록 합시다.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일 점 육 퍼센트 그렇게 상승을 했었는데 목요일 날 그렇게 상승을 했었죠. 근데 추가적인 상승도 우리가 계속 어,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맥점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체적인 맥점은 좀 이따 차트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에게 먼저 스윙 추천주를 소개시켜 드리고 얼마 전에 추천해 드렸던 종목 다 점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분석하고 그 다음에 기업 탐방 보고서를 좀 챙겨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모든 것 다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릴게요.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어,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리는 정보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알려드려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희 예, 채널에서 함께 하시면 그런 정보들 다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방이니까 오셔가지고 어떻게 수익을 남겨가는지 확인하고 체크하시면서 학습해 나가시면 돼요. 그러다 보면 빠르게 성장이 이루어질 겁니다. 여러분들 성장해 가는 데 있어서 저희가 도움 줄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같이 손발 맞춰 갑시다. 창원고래와 함께 성장해가는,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게 고래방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있죠. 시장 점검 사항이라든지, 그리고 신속한 정보도 필요한 거고, 그런 것들을 매일같이 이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어요. 그걸 가지고 투자 방향을 좀 잡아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급등주도 추천을 해드리게 되는데, 급등주 같은 경우는 단타는 저희가 웬만하면 추천을 해드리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스윙 종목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게 돼요.
단타 같은 경우는 사고 팔고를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 대응을 잘못하면 큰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으니까 주식을 계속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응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투자하실 때도 단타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전업 투자자들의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이 서윙 종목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간다면 어느 때가 되면은 연봉보다 더 많은 돈을 이런 종목으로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을 거예요. 뭐 그거는 저희가 이제 자신할 수 있습니다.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세력 매집주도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거는 좀 긴 호흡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그 이상을 목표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잦은 매매를 좀 할 수 있다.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자유로운 환경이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스윙 종목 위주로 대응을 좀 해보시고, 난 한 번 사면 좀 계속 가져가야 된다. 매매를 계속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세력 매집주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죠. 또 그리고 처해진 상황, 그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종목 대응 전략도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려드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꾸준하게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여러분들과 저희하고 여기서 처음 만났잖아요. 서로가 신뢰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신뢰를 형성해 가는 과정이 바로 이 고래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어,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지 그걸 직접 눈으로 확인을 좀 해보세요. 처음에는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은 관망을 하시고 또 소액으로 따라오시든지 공부 삼아 그렇게 하시다가 좀 이제 신뢰가 쌓이면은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 가지고 자산도 증식하고 손실 났던 계좌도 복구해 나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살펴봐야 돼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저희는 자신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는 거거든요. 신뢰가 없이는 뭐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가 없는 거니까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고 또 만족해들 하고 계시니까 오셔가지고 직접 눈으로 확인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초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구독을 좀 해주시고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창원고래 개인 채널도 있죠. 이 채널도 같이 좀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이제 이 세력 매집주 하나 추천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강력한 세력이 매집한 것으로 보이는 종목이거든요. 이게 금량 차트입니다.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을 보이고 크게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다 먹을 수는 없어요. 바닥권에서 이천 퍼센트 이상 올랐거든요. 근데 이 부분만, 이 파동에서만 반복적으로 수익을 챙겨도 엄청난 수익입니다. 이렇게 갈 수 있는 종목 딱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일 년에 몇 개 안 되잖아요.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저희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손발을 또 맞춰가면 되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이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좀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풀어드릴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 찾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풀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놨다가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는 그 맥점이 있죠. 그 맥점에서만 이제 공략을 하신다면 누구나가 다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많든 적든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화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각별히 좀 주의를 부탁드릴 게 있는데 요즘에 사칭 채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친구가 육백이 명이나 되죠. 카카오 채널에 들어가 가지고 창원고래라 검색하면 이런 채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사용했던 프로필이었거든요. 근데 일 대일 카톡을 제가 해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창원고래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운영하는 채널 아니에요. 이거 절대 피해를 좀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또 사칭 채널을 또 누가 하나 만들었더라고요. 이 채널인데 이건 친구가 두 명이죠. 한 명 더 늘었습니다. 한 명은 저예요. 만들자 말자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이거 들어가 보면은 뭐 손실 복구반, 리딩 진행 방식, 무료 리딩 진행 기간이 있죠. 근데 이어서 리딩 진행 방식 이어 들어가 보면 해외 주식 선물 옵션 뭐 다양하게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이 사칭 채널에 결코 좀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어요. 이 홈에 이제 들어가 보면은 이 사칭 주의 이렇게 되어 있죠. 최근 창원고래를 사칭하여 브이아이피 초대를 명목으로 가입비와 정보 발송 비용을 청구하는 일이 적발되어 피해가 막심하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사칭 채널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유튜브 외 상담 채널은 오직 본 채널뿐이다 이렇게 하고 있죠. 이 사기꾼이에요. 이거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 뭐 주소가 다인 리더스라고 있죠. 아마 인마들이 운영하는 회사도 아닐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투명하게 하지 않습니다. 뭐 사칭하는 놈들이 그렇게 투명하게 하겠습니까? 아마 아무 회사나 다 붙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있고 그렇죠. 저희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 피해를 좀 입으려면 정말 어이없게 이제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카카오 채널을 운영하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각별하게 좀 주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창원고래 채널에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잠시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그 이후로 큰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 지금 이제 매도를 진지하게 고민을 해야 될 때죠. 그래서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가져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이제 변동성이 좀 심해질 수가 있거든요. 갑자기 쭉 빠졌다가 또 올리기도 하고 그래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할 수 없는 그런 입장에 있으신 분들은 그냥 수익을 챙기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변동성이 적은 자리에 다시 공략하면 되거든요. 설사 이 종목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근데 계속 대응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런 흐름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가야 되겠죠. 그래서 주어진 환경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대응하는 방법도 좀 달라져야 됩니다.
직장인들은 계속 쳐다볼 수가 없죠, 대부분이. 그래서 변동성이 적은 자리에 공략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팔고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지점에서, 그런 맥점에서 저희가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또 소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건 실시간으로 매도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이 종목은 덕양산업입니다. 여전히 좋은 흐름 속에 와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다시 큰 상승 흐름이 나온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장기 이평선 이백이십사 일선 이탈하지 않고 요 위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거든요. 결국은 이 세력선, 이 세력선 어떻게 깔끔하게 돌파하는지가 결국은 추가적인 상승의 핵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이제 돌파하는 형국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신다면 음봉일 때는 매수하지 마시고 이 자리에서 어떻게든 자리 잡는 거 보고 양봉일 때 웬만하면 매수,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적어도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지점에서 지금 형국에서는, 그리고 이 세력선을 돌파하는 지점에서 공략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으로서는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이게 백십일 선인데 이렇게 꺾여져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돌려 세워야 되거든요. 좀 빠졌다가 이렇게 올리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지금 바로 매수하지 마시고, 이제 오늘 이제 장 마감일이죠. 다음 주 이제 화요일 날 장이 시작하는데 그때 상황을 보면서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한번 수익을 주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대응만 잘하면 되겠습니다. 덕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이거는 이제 삼화전기죠. 우리가 처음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바로 그 뒷날 급등 흐름이 나왔었고, 그리고 또 이 급등 그 뒷날에 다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어떤 흐름을 그리든 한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더 급등 흐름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장비, 아, 장기 이평선이 역배열되어 있는 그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된다고 그랬죠. 일단 수익을 챙기고 나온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이 이평선들을 다 끌어올리면서 정배열 시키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이평선들을 끌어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파동 속에서 일 차, 이 차 반복적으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어요. 그게 효율적인 거죠. 구간 구간별로 길게 끌고 갈 자리, 아니면 짧게 먹고 나올 자리 다 다르거든요. 그런 맥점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되고, 그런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 채널에서 계속 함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화전기는 또 지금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여기서 이 세력선 지지하고 올리면은 이 지금 이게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이거든요. 이거 다시 돌파하는 지점에서 맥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깊게 눌러주면 이제 육십일 선하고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지점에서 다시 한번 맥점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봉으로 떨어질 땐 절대 매수하지 말자는 거죠. 음봉으로 떨어질 때는 흘러내리는 경우니까 매수하지 말고 여기서 확실하게 양봉으로 나와서 돌아설 때 그때 이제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돌파하는 지점, 뭐 이런 지점이 나오면 또 빠르게 이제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우리에게 효자 같은 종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이것도 계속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삼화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삼화전기입니다. 이거는 삼화전자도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거는 올려드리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삼화라고 문자 보내시면 그 종목하고 헷갈릴 일은 없습니다. 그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종목은 삼성 에스디에스입니다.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 이후로 상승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급등 흐름이 아니죠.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이런 경우는 이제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해도 괜찮아요. 보통 이렇게 장대 양봉이 쭉쭉 올라가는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오일선 이탈을 할 때 일단 정리하는 게 좀 좋거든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일단 그렇게 간단하게 기준을 세우셔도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손해볼 일은 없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거는 세력선에서 계속 지지하고 있는 형국이었기 때문에 더 지켜볼 필요가 있었죠. 그리고 이어서는 세력선 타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었고 여전히 좋은 흐름 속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계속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세력선을 돌파할 때 다시 매수 맥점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이런 자리에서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직장인들은 이렇게 변동성이 적은 그리고 장기 평선하고 최대한 가까운 자리에서 매수하시는 게 좋아요. 설사 이 종목이 이렇게 깊게 눌러준다 하더라도 결국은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매수 실수를 하더라도 결국은 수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유리한 자리에서 우리는 반복적으로 공략을 해가야 되겠죠. 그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이런 자리보다는 이런 자리가 훨씬 더 낫습니다. 그런 맥점에 대한 공부도 계속 해 나가도록 합시다. 이것도 이제 매도 대응을 당분간은 좀 해드릴게요. 삼성 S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삼성 S. 삼성이라고만 문자 보내시면 안 돼요. 저희가 이제 삼성전자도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거하고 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삼성 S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가 선착수 삼십 명에 한해서 문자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고 또 부족한 부분은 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흥아해운입니다. 흥아해운. 이 몇 번에 걸쳐 수익을 챙겼던 종목이죠. 근데 이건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한번 크게 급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됩니다. 차트를 좀 확대를 할게요. 우리가 여기서 처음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여기로 올라와야만이 우리가 맥점이 된다고 그랬죠. 결국 이제 사백사십팔 일선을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했었어요. 근데 흘러내렸기 때문에 매수 기회를 주지 않았고 여기서 강하게 한번 상승 흐름이 나왔던 거죠. 첫 번째 수익 구간을 줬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수익을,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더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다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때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이거는 간단하게 이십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만약에 이십일선을 이탈하게 되면 깊게 눌러줄 가능성이 많은데 그럼 마이너스 폭이 굉장히 커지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눌러준다고 하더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은 종목이에요. 이거는 지속적으로 좀 살펴보면서 다시 올라올 때, 그러면 그때가 다시 좋은 맥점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때에 우리가 공략을 해가야 되니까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돼요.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흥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이 급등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 삼십 퍼센트 미만은 다 빼더라도 삼십 퍼센트 미만이 가장 많아요. 일단 스윙 종목 같은 경우는 그 기준으로 일단 추천을 해드리게 되거든요. 경우에 따라서는 급등하는 경우도 많고 더 많은 상승이 나오는 경우도 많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보다 더 적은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때로는 십 퍼센트 이 범위 내에서 수익을 챙기는 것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대부분 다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아직 안 오른 것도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큰 상승 흐름이 한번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충분한 수익을 주게 될 거예요. 그래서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칩스앤미디어인데 시월 일일 날 추천해드렸었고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칠십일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메디아나 시월, 십일월 육일이었죠. 추천해서 칠십삼 퍼센트가 이제 급등을 했었고, 이거는 부방이죠. 어, 십일월 팔일 추천해서 오십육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주 반도체인데요. 십일월 십오일 날 추천해서 이거는 백칠십 퍼센트나 급등을 했어요. 그리고 부국철강, 이낙연 관련주죠. 십일월 이십삼일 날 추천해서 오십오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갤럭시아 모니터리, 이거는 저희 창원고래 채널에서 추천해드렸던 건 아니고 투자 예측 다른 전문가가 추천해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십일월 이십사일 날 추천해서 백 퍼센트 이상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한익스프레스죠. 십일월, 십이월 이일 날 추천해서 오십팔 퍼센트 수익을 챙겼어요. 이거는 에이치엠엠을 인수한다는 소식과 함께 이제 상한가 두 번 가고 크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죠. 십이월 칠일 날 추천해서 백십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선물같이 계속 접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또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또 무료 체험방에서 계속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저희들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저희가 별도로 이제 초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구독자분들은 어차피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누구나 쉽게 이제 들어올 수 있으니까 문자만 이렇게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문자로 종목 추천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주식은 결국은 이 맥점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사야 되는 지점, 팔아야 되는 지점을 알아가는 게 주식 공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점에 있어서는 특화되어 있는 게 또 저희 채널이고 저희 창원고래방입니다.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성장해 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인데요. 완벽한 이제 바닥 보이죠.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고 이 물량들이 결국 주가를 끌어올리게 될 거다. 매 영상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에요. 사실은 이런 것들을 등한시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어떤 테마, 이슈 이런 것에 함몰이 돼 가지고 이런 것들만 찾아 나서는 경우가 많은데, 테마는 하나의 카테고리에 불과하죠. 하나의 그 이슈에 불과한 거고, 그 다음에 뭐 전망이라든지 이런 것들 하나의 평가에 불과해요. 이거 자체가 주가를 끌어올리지는 않아요. 이것을, 이것을 좋다고 평가한 세력이 결국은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이런 세력이 들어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런 것들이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파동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거든요. 여러 가지 보조 지표도 있는데 그런 것까지 볼 필요도 없어요. 사실은 이것만 봐도 얼마든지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해갈 수가 있습니다. 보조 지표를 공부하는 이유는 뭡니까? 지적 호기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실-, 공부를 해보면 알아요, 여러분들께서. 그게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남기는데 특별하게 도움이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잘 활용이 안 돼요. 그게 수익으로 연결이 잘 안 됩니다.
가장 간단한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공략을 해가야 돼요. 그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물론 이제 공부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고 공부할 필요는 있겠죠. 그렇지만 거기에 너무 매몰되지 마라. 신묘한 뭐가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 이런 파동 속에서 우리가 이제 수익을 챙겨가는 겁니다. 거래가 들어왔는데 나가는 적은 없고 이런 것들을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는데 이렇게 추세를 전환시키고 있는 이 시도 자체를 개미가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예요. 개미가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개미들이 매수를 하지 않거든요. 이까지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는데 누가 매수를 합니까? 근데 이렇게 추세를 전환시키는 시도 자체를 개미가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여기서 들어왔던 세력이 고점에서 나가는 적이 전혀 없죠. 그래 훨씬 더 많이 터지면서 개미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과정이 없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도 다 같이 고려를 해본다면은 이 세력이 그대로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부분에 있어서 연기금이 매수를 많이 했죠. 지금 현재 육 점 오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거든요. 연기금은 좀 장기적으로 많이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제 공매도가 계속 쌓여가면서 최근에 주가 흘러내렸고 쌍바닥 찍고 올렸죠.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를 매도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매도를 좀 더 기다렸다 하자. 당장에 돈이 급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만약에 있다면 좀 기다렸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자리니까 나오는 거 확인하고 그때 이 언저리에서 일단 매도를 생각하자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계속 가져가야 될 부분, 여유가 있는 분들은 계속 가져가면 되는 거였죠. 정확하게 그 지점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 거예요. 그 쌍바닥 찍고 올리는 이 지점에서 이제 맥점이 된다고 그랬고, 이거는 이제 단기 맥점이라고 그랬죠. 장기 맥점은 아닙니다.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이제 봐야 된다고 했는데 정확하게 또 백십이 선에서 저항을 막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제 접근하신 분들은 이십일 선 이탈을 할 때 정리해도 괜찮다고 그랬죠. 어차피 단기로 본 거니까. 그리고 다시 우리가 공략을 해가면 되거든요. 근데 장기로 가지고 계시는 분들, 이미 가지고 있어 가지고 매수를 해서 계속 가져가는 분들은 어차피 올라갈 가능성이 많으니까 이 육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단기, 장기 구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자리에 다시 이제 좋은 맥점이 된다고 그랬죠. 백십이 선 위로 올라오는 자리. 지금 현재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이제 일월 이일 날 장 시작하게 되면 새해 첫날 어떻게 움직임을, 어, 움직임이 나올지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후에서는 한번 해볼 만해요. 그리고 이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기적인 맥점이에요. 기본적으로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이제 저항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짧게 짧게 먹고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 자체가 일단은, 어, 단기 맥점이에요. 근데 전체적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는 어느 자리입니까? 이 사백사십팔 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그랬죠. 여기서부터 이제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장기적인 맥점, 긴 호흡으로 좀 바라보는 자리죠. 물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올라가진 않기 때문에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짧게 짧게 수익을 챙겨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계속 대응을 보면서 일단 장기적인 관점에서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가야 돼요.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올라갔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후에서 매물로 소화하면서 올릴 수도 있거든요. 이게 한두 달 더 걸릴 수도 있고 그런 흐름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보던 그런 시각으로 접근하는 자리입니다. 이 파동이 바뀌기 때문에 큰 파동을 이제 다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면서 대응을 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그렇게 손발을 좀 맞춰 가도록 합시다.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탐방이란 게 뭡니까? 직접 발로 뛰어가지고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그런 과정이죠. 매주 수요일마다 가거든요. 특별한 일정이 없으면은 뭘 조정될 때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수요일날 많이 갑니다. 매주 이제 다른 기업을 이렇게 가게 돼요. 얼마 전에는 라온피플, 그리고 로보티즈 뭐 이런 기업을 갔었죠. 비씨엔씨도 갔다 왔었고. 보고서는 이런 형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증권사 보고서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내용이. 저희 이제 실전 투자적인 측면이죠. 여러분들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만드는 그런 보고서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이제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단순 정보 내용이 아니니까. 수익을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상세하게 대응 전략까지 다 담겨져 있으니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이건 나인테크였죠. 우리가 이제 기업 탐방을 이때 갔었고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 현재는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탐방 보고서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꾸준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창원고래방에서는 꾸준하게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려고 하고 있고 나올 때마다 이미 나와 있는 게 있고 지금 갔다 온 기업들 만들고 있는 것도 있어요. 나오게 되면 지속적으로 좀 여러분들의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활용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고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난 물량이어서 들어왔죠. 최근에 이런 물량들이 결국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거든요. 중간중간에 또 계속 거래가 들어왔었고 이 부분만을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완벽한 바닥권이에요. 완벽한 바닥권이죠. 그죠? 바닥권에서 여기서부터 돈의 흐름이 완벽하게 바뀐 겁니다. 굉장히 공격적이고 적극적으로 돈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고 그리고 여기서 흔들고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종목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올라가게 되면 이까지도 무난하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걸 좀 기대해 봐야 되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대응을 좀 잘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 창원고래 차트죠. 여기서 이 세력선들 저항을 계속 맞았던 부분이죠. 그래서 만약 올라가서 이걸 결국 돌파를 해야 돼요. 돌파를 하고 뭐 깔끔하게 돌파해서 올라가든지 아니면 자리 잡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 결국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이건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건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고 또 상세 대응 전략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손발 맞춰가지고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보도록 합시다. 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족한 부분은 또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릴 테니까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꾸준히 관심 가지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